아, 수영해. <laughs> 아, 귀여워. 발 왜 저래? 자꾸 봐. <laughs> 뭐 했어? <laughs> 귀여워. 뭐 하는 거야? 벌레가 자꾸 핸드폰 앞에. <laughs> 뭐해 너? 귀여워. 다 젖었어. 아이고 좋아. 뭐해? <laughs> 야, 네 양말 빠졌어. 아빠 양말이 물에 빠졌어요. <laughs> 물에 빠졌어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, 신났어. 우와, 얼굴 다 젖었어. <laughs> 안 올라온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오. 이제 봐, 완전 신났어. 야, 하네스 다 젖었어.
일로 와.
아, 귀여워. 물살 갈로. 엄마, 엄마, 엄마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내려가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수영한다. 수영한다. 수영해, 수영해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. 수영해. 엄마한테 와. <laughs> 야, 수영했어. <laughs> 꼬리가 위로 안 올라가, 물에 젖어서.
아이고 좋아. 야, 애기 놀고 있어.
어?
여기 놀아. 하필이면 또 이런 날에, 어? 운동화를 신고 와가지고. 아, 차가워! <laughs> 귀여워. 꼭 저렇게 내려가. <laughs> 미끄러져. 뭐 있어, 거기?
뭐 있나 봐.
박씨! 박씨! 아이고, 좋아! <laughs> 아, 귀여워. 이거 봐. 야, 애기 빠졌어. 아, 차가워! <laughs> 아, 수영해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계속 수영해. 아, 귀여워. 수영해. 아, 귀여워. 복순아, 엄마 여기. 아, 진짜 귀여워. 좋은가 봐. <laughs> 근데 꼬리 왜 저래?
<laughs> 겁나, 겁나.
꼬리 뒤에 끌려가. <laughs> 꼬리 왜 저래? 올라갔다. <laughs> 앉았어. 응. 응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꼬리 봐.